제가 여러분들 앞에서 읽은 이 하나님의 말씀에는 소유에 대한 언급이 나오고 있습니다. 소유에 대한 그 언급의 그 구절을 읽을 때 우리는 그 말씀이 자연스럽지 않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느낍니다. 소유에 대한 언급이 나오고 있는 그 구절을 제가 여러분들 앞에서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구 장 오 절입니다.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아멘. 세계가 다 하나님에게 속하였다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럼에도 그 다음에 나오는 말씀을 보게 되면 내 언약을 지키면 내 소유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다소 오해를 살 수 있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 말씀을 우리들이 바르게 잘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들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소유라고 하는 이 말에 대해서 우리는 잘 알아야 합니다. 음, <coughs> 죄송합니다. 음, 음. 오늘 말씀 속에 나오고 있는 이 소유라고 하는 이 말은 <coughs> 오늘 말씀 속에 나오고 있는 이 소유라고 하는 이 말은 히브리어 세굴라라고 하는 말을 번역을 한 겁니다. 히브리어의 세굴라라고 하는 이 말은 여러 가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본문에 번역된 것과 같이 소유라는 뜻 외에도 보물, 보석 이와 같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물 그리고 보석이라고 이렇게 번역을 할 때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보물, 보석이라고 번역을 하냐면 소유 중에서 좀 특별한 것을 가리켜서 생각하면서 보물, 보석이라고 그렇게 번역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하신 것처럼 세상의 모든 것이 하나님께 속했습니다. 거기에는 히브리인도 예외는 아닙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히브리인들에 대해서 하나님의 소유 중에서 특별한 보배가 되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히브리인들에게 나의 보배가 되라 또는 나의 보배로 삼겠다 이런 말은 그러나 하지 않으셨습니다.
대신 하나님께서는 어떤 말을 모세를 통해서 히브리인들에게 하셨냐면, 너희들은 하나님의 보배가 되려느냐? 그렇다면 그 길을 알려주겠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만약 너희들이 나의 보배가 된다면 나는 너희를 제사장 나라로 그리고 거룩한 백성으로 쓰겠다 선언을 하신 것입니다. 히브리인들은 모세가 후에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내려와서 모세가 하나님께서 하신 그 말씀을 들었을 때 그들은 중대한 결정을 해야 했습니다. 그것은 히브리인들에게 있어서 일생일대의 결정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그 말씀에 대해서 거절한다고 할 때 똑같은 그런 기회가 후에 주어질지 아닐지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인들은 모세가 하나님 말씀을 전해주었을 때 그들은 잘 결정을 해야 하는 그런 자리에 모두 서 있었습니다. 히브리인들이 결정을 해야 하는 그 자리에 서 있었는데 그 결정은 한 사람 한 사람이 해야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모두에게 결정을 맡기셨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이렇게 하셨습니다. 너는 이같이 야곱의 집에 말하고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하라. 야곱의 집이라고 하는 말, 그리고 이스라엘 자손이라고 하는 말, 이 말이 지금 함께 쓰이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이중 강조가 아닙니다. 야곱의 집, 그리고 이스라엘의 자손이라고 하는 이 말은 어떤 뜻이냐 하면 야곱의 딸, 그리고 이스라엘의 아들, 바로 그것을 가리키는 말들인 것입니다. 한국에서 부인을 가리켜서 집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한 것처럼 바로 야곱의 집이라고 하는 이 말은 야곱의 딸들을 가리키는 말로 사용이 되었던 것입니다. 중요한 결정에 있어서 여자들은 당시에 항상 배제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만큼은 아닙니다. 그들의 미래를 결정하는 것은 장로들이 아닙니다. 그들의 미래를 결정하는 것은 가장도 아닙니다. 다수결로 무엇을 결정하는 것도 아닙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이 직접 자기의 미래를 결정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무엇이 그들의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영향을 미칠 수 있을까요? 바로 과거와 미래입니다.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을 때 제사장 나라 그리고 거룩한 백성이 되는 미래, 이와 같은 미래에 대한 소망, 미래에 대한 욕심, 바로 그것이 히브리인들의 결정에 영향을 미칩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더 큰 결정의 요소는 과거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히브리인들에게 과거를 회상시키십니다. 하나님과 모세의 대화인 출애굽기 십구 장 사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이 말씀 중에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 바로 이 말은 독수리 습성을 전제로 한 그런 말입니다. 흔히 우리들에게 알려지기를 독수리들은 자기 새끼를 날개 연습을 시킬 때 둥지에서 내쫓아 밑으로 떨어뜨린다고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떨어지는 그 새끼가 바닥에 떨어지기 바로 그 직전에 어미인 독수리들은 날개를 펴서 떨어지는 자기 새끼를 받아서 다치지 않게 다시 끌어올린다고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하신 말, 바로 그것은 독수리 그런 모습을 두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말씀에 영향을 받은 탓인지 신명기를 보게 되면 후에 모세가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그리고 하나님의 보호하심에 대해서 독수리에 대해서 비유를 들어서 이야기를 하는 것이 나옵니다. 신명기 삼십이 장 십일 절에 모세가 훗날 독수리를 빗대어 하나님의 은총을 이야기하는 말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치 독수리가 자기의 보금자리를 어지럽게 하며 자기 새끼 위에 너풀거리며 그의 날개를 펴서 새끼를 받으며 그의 날개 위에 그것을 엎는 것 같이 하나님께서 그렇게 히브리인들을 보호하고 이끄셨다고 모세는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속에서 하신 말씀이기도 하신 것입니다. 독수리가 자기 날개를 통하여 새끼를 지키고 보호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히브리인들을 보호하셨다고 선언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집트에서 하나님께서는 히브리인들을 위하여 홀로 이집트인들과 싸우셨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들 속에 히브리인들은 때로 홀로 광야에 던져진 것과 같은 그런 경험을 하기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서 멀리 계신 것과 같은 그런 느낌을 가진 몇 가지 사건들도 있었습니다. 좋은 일들만 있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무엇 때문이었는지, 그것이 무엇을 위한 것인지 하나님께서 이 독수리에 대한 이야기를 통하여 그것을 설명하고 계신 것입니다. 아기 독수리가 나는 법을 배우게 하기 위하여 어미 독수리가 떨군 것처럼, 하지만 그 아기 독수리가 다치지 않게 어미 독수리가 날개를 펴서 보호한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히브리인들을 연단시키기 위하여 때로 모른 채 하였고, 히브리인들을 연단시키기 위하여 하나님께서는 때로 히브리인들을 어렵고 그리고 곤란한 환경 속에 세워두셨던 것입니다. 그 환경들 속에, 그런 어려움들 속에 히브리인들은 마치 죽을 것과 같은 그런 느낌을 가졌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누구도 죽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지키고 하나님께서 보호하셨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와 같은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 이것을 히브리인들도 다 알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과거를 언급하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너희들이 내 보배가 될 것인지를 물었을 때 히브리인들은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주저하지 않았고 기꺼이 그들은 하나님의 보배가, 하나님의 소유가 되기를 그들은 결정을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보배가 되는 것, 그것은 예, 우리가 하나님의 보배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말 한마디 하는 것으로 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보배가 되는 것, 바로 그것은 하나님의 말을 잘 듣고 그리고 하나님과 히브리인들 사이의 그 언약을 성실히 지킬 때, 그때 하나님의 보배가 되는 것입니다. 히브리인들이 하나님의 보배, 하나님의 소유가 되면 하나님이 히브리인들을 쓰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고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제사장이 된다고 하는 것은, 그것은 여러분 커다란 영적인 복입니다. 그리고 거룩하게 산다고 하는 것 역시 커다란 은혜입니다.
시끄러운 세상 속에서 거룩하게 살 수 있다면 그것이 얼마나 아름답고 그것이 얼마나 좋은 일이겠습니까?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 모두, 저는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의 보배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특별한 사람이 되고 싶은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보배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커다란 영적인 그 복을 여러분 누리시며 여러분들 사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보배가 되기 위해서 여러분들은 기억하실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주님에게 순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하여 히브리인들에게도 말씀하셨습니다. 나의 말을 잘 들어야 한다. 하나님의 말을 잘 들어야 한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순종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그의 아들을 바치라고 하는 말을 들었고 그때 그는 어렵지만 그는 순종했습니다. 모세는 그가 도망쳐온 이집트로 다시 돌아가라고 하는 그 말을 들었지만 그는 결국에 순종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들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것을 요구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순종을 요구할 때 우리는 그것이 때로 힘들고 어렵고 불가능한 것처럼 그렇게 느낄 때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이것은 할 수 있는 일, 이것은 할 수 없는 일 판단할 것이 아니라 온 힘을 다하여 온 뜻을 다하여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소유가 되기 원하는 분들에게 전할 두 번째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것은 주님의 연단의 시간이 우리를 찾아올 때 감사함으로 그 시간들을 보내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연단의 시간을 맞이하게 될 때 사람들이 갖는 행동은 단 둘밖에 없습니다. 하나는 원망하는 것이고 또 하나는 믿음으로 그 시간을 보내는 것입니다. 힘들고 어려운 시간, 내가 원하지 않은 그 환경 속에서 원망하고 그리고 하나님에게 불평합니다. 하나님, 왜 이런 시간을 나에게 주셨습니까? 하나님 도대체 어디 계십니까? 사람들은 이렇듯 하나님의 그 연단의 그 뜻을 알지 못하고 원망하고 그리고 불평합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들이 다 그렇지는 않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그 시간들이지만 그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찾고 그리고 그 속에서 자기 마음과 자기 믿음을 키워나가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는 바로 그런 사람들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때로 힘들고 어려운 그런 순간들이 우리를 찾아오게 될 때 우리는 믿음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일이라고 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일을 통하여 우리를 연단하고 계시다고 하는 것, 하나님께서 오늘 모든 것을 다 보고 알고 계신다고 하는 그것을 오늘 우리는 잊지 말고 기억하며 힘들고 어려운 시간들을 우리는 보내야 하는 것입니다. 힘들고 어려운 그 시간들 속에 원망과 불평 대신 감사하는 그 마음으로 우리들이 살아가게 될 때 하나님께서 그 모든 모습을 보고 그리고 우리를 좋게 여겨주실 것입니다. 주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의 모든 것이 다 하나님에게 속했습니다. 그러나 우리들은 세상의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소유인 것을 알지만 우리는 우리들 모두가 하나님에게 있어서 좀 더 특별한 존재이기를 우리는 바라고 있습니다. 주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특별한 존재가 되시길 바랍니다. 주님의 보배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히브리인들에게 이야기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영적인 복을 주시고 여러분들을 세상 속에서 지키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여러분을 귀하게 쓰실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